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누겜독입니다. 지난 여름 업데이트로 제가 항상 계산해드리고 있는 많은 것들에도 변화가 생겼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변화가 생긴 거는 아마 더보기 효율인 것 같아요. 실제로 더보기 효율은 지난 몇 달 동안은 거의 전략이 비슷하게 흘러갔었는데 이번 달부터는 전략이 아마 꽤 많이 바뀔 겁니다. 전반적인 시세 변화도 그렇고 아브렐슈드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더보기 보상이 변경되기도 했습니다. 쿠크세이튼 같은 경우에는 더보기 비용이 낮아지기도 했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반영해서 더보기 효율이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월간 효율 결산 때 다른 것들이랑 같이 한꺼번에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것도 역시 여러분들 요청이 많아서 미리 이렇게 따로 영상을 찍어서 알려드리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천사백구십 미만 구간부터 알려드릴게요. 천사백구십 미만 캐릭터를 키울 때는 어떤 전략을 가지고 가야 할지. 먼저 발탄하드, 비아하드, 쿠크세이튼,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보상 재화는 파결, 수결, 위명돌, 그리고 특수재련 돌파석이 있죠. 융합 돌파석, 그리고 명예의 파편이 있고, 여기서 나오는 제작 재료들, 발탄의 뼈 이런 걸로 핫딜 아니 혼돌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또한 가치에 포함을 시킬 수 있을 겁니다. 명예의 파편이랑 핫딜 같은 경우에는 부족한 분들한테는 제 값을 하지만 남아 도는 분들한테는 그냥 영골드로 계산을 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사람마다 선택적으로 반영할 수 있는 가치라는 거죠. 그래서 제 계산에도 그걸 반영해서 첫 번째 줄 같은 경우에는 명파랑 혼돌을 제외하고 파결수결, 위명돌, 그리고 융합돌파석만 반영한 줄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대부분의 관문에서는 더보기를 하는 게 손해라고 나오고 이득이더라도 이득폭이 별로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그냥 마음 편하게 전부 다 더보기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런데 여기서 명파의 가치를 포함하게 되면은 양상이 확 바뀝니다. 모든 레이드, 모든 관문이 전부 다 이득으로 바뀌어요. 그만큼 명예의 파편이라는 건 그게 필요한 사람한테는 가치가 크다는 걸 의미해요. 자, 그리고 당연히 여기에 혼돌까지 포함하면 더보기 효율이 더 좋아지겠죠. 이걸 참고하셔서 더보기를 할지 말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경명돌 구간입니다. 천사백구십부터 천오백팔십까지 보상 제한은 파강, 수강, 경명돌, 그리고 심화돌파석이랑 나머지는 똑같고요. 여기서부터는 카양겔 노멀도 효율이 추가가 되는데 시련의 빛을 얻어서 성장 재료 상자를 오픈한다는 걸 가정하에 시련의 빛의 가치도 같이 계산에 포함을 시킨 겁니다. 그리고 발탄, 비아, 쿠크 같은 경우에는 상위 재료 합성이라고 적어놓은 게 여기서는 위명돌이랑 파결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런 재료들은 천사백구십을 넘어가는 캐릭터가 직접 쓸 수가 없죠. 경명돌이나 이런 걸로 합성을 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다섯 개 모아서 합성했을 때의 가치로 계산을 한 겁니다. 그래서 구간이 넘어오면은 이 앞에서의 효율보다 훨씬 더 안 좋아지는 거죠. 이렇게 그런 걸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명파랑 혼돌을 제외하고 나머지 것들만 계산했을 때는 아브렐슈드 마지막 관문을 제외하고는 모든 관문에서 더보기를 하는 게 손해입니다. 아브 마지막 관문은 워낙 효율이 좋기 때문에 웬만한 상황에서는 이득이에요. 자, 그런데 명파를 포함하게 되면은 아브렐슈드랑 카양겔 전부 다 더보기를 하는 게 이득입니다. 여기서 혼돌까지 포함하게 되면은 이득폭이 훨씬 더 커지죠. 그래서 이때는 하위 구간, 상위 구간 가릴 거 없이 전부 다 더보기를 해도 괜찮습니다. 자, 다음으로 참명돌 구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상 재화가 이전이랑 똑같은데 여기에 또 상아탑의 보상 재화까지 추가가 돼요. 상아탑에서 얻을 수 있는 지혜의 정수나 엘릭서 같은 경우에는 분해를 해서 내다 판다는 걸 기준으로 계산을 한 겁니다. 여기서는 명파를 제외하고 봤을 때 모든 레이드가 참 외우기 쉽죠. 마지막 관문들만 더보기 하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물론 일리아칸 같은 경우에는 일, 이 관도 이득이긴 하지만 이득폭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외우기 쉬우려면 그냥 마지막 관문 전부 다 더보기 하자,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명파가 필요한 경우에는 그냥 고민할 필요가 없이 전부 다 더보기를 해도 무방하다. 특히 여러분들이 본캐로 집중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다 더보기를 해도 손해가 아니라는 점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혼돌의 가치까지 포함하면 당연히 더보기 이득폭은 훨씬 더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지난 몇 달간의 양상에 비해서 훨씬 더 양상이 단순하게 변화했어요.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확실하게 이득폭이 크고 외우기 쉬운 관문들을 적어봤어요. 명파를 제외할 경우 상위 구간 레이드 마지막 관문들만 더보기를 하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명파를 포함할 경우, 그리고 명파랑 혼돌까지 포함할 경우 이번 달은 참 간단합니다. 하위 구간 레이드를 제외하고 상위 구간 레이드는 그냥 전부 다 해도 돼요. 제가 전부 다 하세요가 아니라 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렇게 더보기 효율이 좋을수록 그냥 무지성으로 더보기를 하다 보면은 원정대 내에 골드가 남아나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보기를 하는 것 자체는 그 캐릭터만 봤을 때는 이득일지 몰라도 여러분들이 원정대 전체적인 상황을 고려해서 앞으로 성장할 때 골드가 얼마나 들어갈지 그런 것들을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싶은 캐릭터에 한해서 더보기를 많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키울지 안 키울지 확실하지도 않은 주차 barrack들인데 더보기 효율 좋다고 해서 그냥 무지성으로 더보기를 하지는 말라는 거예요. 특이한 경우 명파는 필요 없는데 혼돌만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품질작을 열심히 하신다든지 엘릭서가 안 붙는다든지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명파 제외 전략에서 마지막 관문이 아니고 짝수 관문들까지 추가를 해서 더보기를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업데이트된 더보기 전략에 대해서 설명드려봤습니다. 그럼 안녕.